아니다, 아니다. 1까지는 1번까지. 아니, 2까지.
진짜 똑같이 하는 게 슛 조심. 슛. 예.
와, 야, 너무 짧다. 발 조심, 발 조심. 오, 발 조심. 오케이.
내 거.
나이스.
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조심, 조심.
방금 빼고. 앞에 방금 봐. 발 꺾지 말고.
오케이, 좋습니다. 1분 왜 쉬세요?
아, 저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리에 힘이 없어요.
아니, 내 것도 다 남았어요. 7분. 하면은 장점이면 운동도 되고 좋은데 단점은 좀 힘들 거예요. 그린팀이 많이 힘들 것 같은데.
빠르게.
잘해가지고.
반대도 있다.
맞아요. 골 차이 나서.
골 돌리고.
오케이. 1, 2, 3번님이세요.
네.
아니, 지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습니다.
나이스.
7분이 3이라서 차이가 몇
네 명이 알고 세 명이 알고.
네, 4분, 3분.
한 명이
조금은 어쩔 수 없어요.
잠깐만, 아니 네 명이 다 일로 올라오고 여기 네 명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데 지인분께서 여기는 혼자 오시는 분 세 분, 오! 세 분 계시고, 아니 친구분 두 분, 네 분.
사이드 있다.
나이스, 괜찮아요.
주고 마무리.
빨리 줘야 돼, 빨리 줘야 돼.
조심.
오, 저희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자, 8번 저희 1번님 들어갈게요. 8번 1번님. 자, 플레이 플레이. 아, 1번님 안 계시구나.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오른쪽 오른쪽.
에이, 발조심.
마무리.
야! 오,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좋았습니다.
이게 양팀 다 비슷비슷한데 골 차이인 것 같아요.
플레이.
이번 판은 그린 팀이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렇지.
오! 아, 까비. 오케이. 오, 나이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15반 1대1. 잘하고 있어요. 플레이.
와, 그린팀 체력적으로
진짜 빡세는데.
빡세.
안 다치게.
치고 나가야 돼, 치고 나가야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자, 저희 잠깐만요. 잠깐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네, 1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3번 들어갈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아, 나이스 패스. 안 다치게. 오, good 패스다. 아.
자기 거 찾아, 자기 거, 자기 거만.
키퍼 가지 말고, 키퍼 가지 말고. 사이드 놓친다, 사이드.
규나 가! 빠따가! 규나 빠따가!
사이드, 사이드 내려와줘야 돼.
반대 대각선 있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자, 플레이 플레이. 세 번 진짜. 세 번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붙어요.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나이스 플레이.
아마 힘들었어요. 자, 플레이.
다시 뒤로 와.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좋습니다.
뒤 한명 가요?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와, good 패스다.
마무리.
야! 와! 와, 나이스 패스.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또 끌고 나가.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자, 아웃하셨습니다. 자, 잠깐만 저희 키퍼 체인지 할게요. 다음 키퍼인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얼마 안 남았어요. 7분 남았 7분. 자, 플레이.
Cutback, cutback.
살릴 수 있다. 패스.
반대 좀 내려오자. 반대 좀 내려오자.
내려오라, 내려와.
규나 수고 들어가자. 규나 수고 들어가자.
강모.
좋아요. 플레이 좋습니다.
가운데로 가야 돼.
왼쪽 붙어도 돼요.
리턴.
오이.
1번, 2번, 3번 지금 현재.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까비 까비. 앞에서 막 좀 먹혀도 되니까.
헤이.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5분, 5분. 좀만 더 받자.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플레이, 플레이. 발조심. 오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할게요. 3번 들어갈게요. 발조심. 오! 오! 나이스 골! 자, 플레이, 플레이! 자, 3분 받자, 3분!
가져야 돼요. 형님 들어가요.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잡고. 헤이. 오.
반드시게. 와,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 good 패스. 아, 나이스, 나이스.
가지 마라. 강모야.
좋아 좋아.
뒤에 한 명, 오른쪽 뒤에 한 명.
앞에 앞에. 보는 거 봐야 돼요.
한 명 가야 돼.
자, 플레이, 플레이입니다.
뒤에 간다.
쉬고 나오죠 형님.
아저씨, 오케이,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돌아.
와! 요! 자, 저희 마지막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6번님 들어갈게요. 2분. 자, 마지막입니다. 2분 남았어요, 2분. 안 다치게.
앞에서.
와, 7번이 좋다. 플레이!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야!
Good 슛, good 슛.
오, 좋다, 좋다.
마무리.
야! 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이몽균 나이스.
오, 1분 20초 남았습니다. 자, 플레이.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팀. 아, 좋습니다. 자, 1분. 조심.
혼자 해라.
오, 발 조심, 발 조심. 오케이, 그냥 발 빼주고. 오케이.
뒤에 있어, 천천히, 뒤에 있어, 천천히.
발 조심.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오케이. 오, 갑자기 후반에 그린티 잘한다. 빵. 와, 살리라, 살리라, 살리라. 와. 어디 간다. 어? 뭐야 이거? 와!
헤이, 헤이, 천천히.
아! 됐다! 됐다! 와! 좋습니다.
규나 너무 내렸다, 규나 너무 내렸다.
오, 잘하고 있어, 양팀 다.
살짝 뛰어줘, 살짝, 살짝, 살짝.
야! 수고했습니다.